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좋아하는 콘텐츠 중에 하나죠. 바로 패션 하울 영상입니다. 이번 8월에 제가 이 영상을 안 한 것 같아가지고 솔직하게 8월 자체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쇼핑을 한 달은 아니었어요. 애매한 달이기도 하고 이제 슬슬 가을 아우터를 준비하면은 굉장히 많은 제품들을 구매하겠지만 이번에는 소소하게, 그나마 소소하게 제가 구매한 아이템과 제가 선물 받은 아이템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것들을 좀 소개해드리는 영상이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중간 그리고 뒷쯤에 정말 좋은 소식이 있어요. 정확하게는 안 알려드릴 거예요. 거기까지 바로 넘겨보실 것 같아가지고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하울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슈프림 그리고 안티히어로가 콜라보한 그런 티셔츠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시면은 이렇게 전면부에 굉장히 독특한 이런 프린팅이 들어있는 게 특징입니다. 독수리 머리를 한 두 명이 이렇게 싸우고 있는, 닥치고 밥이나 먹어 이렇게 써있는 그런 티셔츠고, 여기 보시면 슈프림 로고에 안티히어로 이렇게 로고 합쳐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티셔츠 같은 경우에 제가 resell가로 한 10만원 정도에 구매를 한 티셔츠고 퀄리티 자체는 그렇게 <laughs> 좋은 티셔츠는 아닙니다. 그래도 이 감성값으로 좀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티셔츠지 않을까 싶고, 제가 라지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이 기장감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제품을 구매하실 때는 꼭 사이즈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이쁘긴 굉장히 이쁜데 불량이 왔습니다. 이 부분이 찝혀서 와가지고 제가 이거 크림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찍힌 거 이 부분을 검수를 좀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예. <laughs> 다른 건 기가 막히게 잡아내면서. 네, 그리고 다음은 바지입니다. 이거는 폴라스케이트라는 브랜드의 빅보이진입니다. 이 폴라스케이트가 바지를 굉장히 잘 만들어요. 그리고 굉장히 유명하기도 하고, 이 빅보이진 같은 경우에는 그 폴라스케이트만의 배기 핏으로 굉장히 유명한 그런 바지고, 안 그래도 빅보이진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이 컬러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구매한 제품입니다. 저는 카시나에서 구매를 했고, 얼마 전에 제 브이로그에서 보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거기서 구매를 못했어요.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온라인에서 구매를 했고, 금액대는 19만원 정도에 구매를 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영상에서는 잘 보여질지 모르겠는데 이게 약간 그린 컬러와 약간 민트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컬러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컬러감적으로 독특하고, 그리고 입었을 때 핏감 자체가 굉장히 오버핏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액대가 좀 있기 때문에 한번 구매하실 때 사이즈 제대로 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는 스몰을 입었는데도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 그런 팬츠입니다. 핏감 하나는 진짜 예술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모자예요. 이것도 제가 오프라인 편집샵에서 구매를 했고, 브랜드는 그린 신드롬이라는 브랜드의 모자입니다. 요즘에 종종 보이는 그런 브랜드죠. 근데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한 번쯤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모자를 좀 써보니까 그 모자를 만드는 디자이너가 모자를 정말 좋아하냐 안 좋아하냐에 따라서 모자 핏이 갈리기도 하거든요. 근데 확실하게 모자를 좋아하는 사람이 만든 게 맞는 것 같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핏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 모자를 쓰고 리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굉장히 영상 내에서 잘 나오고 이 색감 자체가 뚜렷한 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모자는 한번 좀 추천드리고 싶고, 얘 같은 경우에는 camo 패턴 제가 좀 쓰고 싶어가지고 그냥 매장에 가서 49,000원, 49,000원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딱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모자에 이런 핏감을 좋아하신다면 진짜 마음에 드실 거예요. 예쁘더라고. 얘도 볼 캡인데 딱 보시면은 사이즈감이 굉장히 잘 맞죠? 와, 이건 진짜 내가 보기에는 모자 좋아하는 사람이 만든 볼 캡이 확실합니다. 그래서 이 브랜드도 한 번쯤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슬슬 많이 보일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리고 다음은 우포스 그리고 솔로이스트 콜라보 클로그입니다. 제가 이거 클로그는 안 살라고 했는데 아, 이거 편하게 신고 다닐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냥 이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resell가로 구매를 했고 저는 약 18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얘도 크림에서 구매를 했고 보시면은 특징은 이렇게 어퍼 부분에 이런 식으로 프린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잘 벗겨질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신발 자체는 굉장히 편하고 우포스랑 솔로이스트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원래 보통 신발을 250이 정 사이즈인데 1업을 해서 260을 많이 신습니다. 그래서 우포스 리뷰를 좀 보니까 얘도 보통 1업 하면 괜찮다고 해서 1업을 했는데 망했습니다. 야심차게 망했습니다. <laughs> 뒤에가 이만큼이 남아요. 그래가지고 와, 이거 진짜 끌고 다니면서 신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안 신을 순 없으니까 그냥 편하게 좀 비 올 때 신는 느낌으로 그냥 신으려고 합니다. 이쁘잖아요, 그래도 신발 자체는. 앞에서 보여드린 제품들이 제가 직접 구매한 제품들이고 저답지 않게 많이 안 샀죠, 이번에. 다음 달부터 엄청난 돈을 쓸 거기 때문에 좀 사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좀 선물 받은 것들이에요. 선물 받은 것들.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것도 있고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것도 있고 이것도 재밌는 게 좀 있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겁니다. 라이터예요. 엘엠씨가 이번에 플래그십 스토어를 열었더라고요. 19일날 제가 일정이 있어가지고 갈 수 없다고 하니까 이걸 그냥 보내주셨어요. 이 플래그십 스토어에 가면은 좀 초대장 같은 것 같은데 invitation이라고 써있고 not for sale, 파는 게 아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담배를 안 핍니다. 라이터를 쓸 때가 나그참파밖에 없어요. 마침 필요하던 때인데 이걸 보내주셔가지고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소리가 기가 막힙니다. 나 이거 영화에서 많이 봤거든요. 이런 소리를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가방 버클이나 이런 데서 나는 소리가 너무 좋아서 하루 종일 혼자 받고 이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거는 진짜 놀랍게도 구독자분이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이게 바지인데 제가 최근에 입고 나왔었죠. 본앤레이즈드 그리고 어웨이크 뉴욕 그리고 카라트 WIP 3자 협업 제품이에요. 팬츠인데 이 구독자분이 입으시다가 본인이 입으시기에는 조금 센 것 같다 디자인이, 그리고 제가 요즘에 이런 스타일을 잘 안 입는 것 같아서 계속 방에 처박아 두느니 잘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면 좋을 것 같다 해서 구독자분이 보내주셨습니다. 와, 그래서 난 그 마음이 너무 예쁘더라고. 보시면 이렇게 어웨이크 뉴욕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 있고 반대쪽에는 본앤레이즈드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는 이렇게 칼하트 윕 이 로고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 이 칼하트 윕 발음이 난 왜 이렇게 안 되지? 그래서 얼마 전에 혼났죠? 칼하트 윕이라고 그만하라고. 칼하트 윕 제품입니다. <laughs> 보시면 이렇게 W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W 위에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 있는 이런 디테일이 굉장히 이뻤고 저는 진짜 너무 잘 입고 있고 한 번 더 보내주신 구독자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왔습니다. 이게 첫 공개라나? 반스바이 웍스아웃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이에요. 보시면은 와코마리아랑 이번에 반스 중에서 프리미엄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반스 볼트와 콜라보를 했습니다. 제가 와코마리아 진짜 좋아하고 반스 진짜 좋아하잖아요. 참, 이 볼트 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 세 군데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반스바이 웍스아웃인데, 그래서 이런 한정판 스니커 콜라보한 제품들이 일부 매장에서만 발매를 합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와코마리아답게 특유의 leopard 패턴이 이렇게 들어간 걸 볼 수가 있는데 진짜 이쁘더라고요. 이 반스 볼트는 보시면 이 후면 택에 오리지널이라고 적혀있고 이렇게 빨간 탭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고 퀄리티가 확실히 좋습니다. 이 그냥 블랙 컬러의 팬츠와 함께 딱 포인트 주는 용도로 신으시면 굉장히 괜찮은 그런 신발이에요. 와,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이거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근데 이것만 보내주신 게 아니라 저에게 정말 좋은 제안을 해주셨어요. 이 제품은 8월 27일 날 토요일 날 발매할 제품인데, 발매 이틀 전 8월 25일 날 작은 이벤트가 또 열립니다. 서울의 그 반스바이 웍스아웃 초청받는 분들에 한해서 행사가 진행된다고 하는데, 와코마리아 본사에서 직원분들 4명이 오셔가지고 이 콜라보에 대해서 설명도 하고 간단한 칵테일바도 있고 좀 질의응답도 할 수 있는 그런 행사가 열린다고 합니다. 근데 정말 고맙게도 저에게 제안해주신 부분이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총 4분 8월 25일 초청 행사에서 와주신 분들에게는 그 웍스아웃 그리고 와코마리아 콜라보 티셔츠랑 그리고 8월 25일 날 이 발매되기 전에 이 콜라보 제품을 선 구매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드린다고 합니다. 일정은 8월 25일 목요일, 꼭 오실 수 있으신 분들만 오시면 좋겠고, 그리고 개인적인 바람인데 와코마리아를 정말 좋아하시고 반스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행사에 참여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반스바이 웍스아웃 인스타 계정을 팔로우 해주시고, 그리고 제 유튜브 댓글에 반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라든지 와코마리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스타 계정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8월 22일 날 제가 인스타로 따로 메시지를 드릴 예정이니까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좋은 기회입니다. 8월 25일 오후 7시부터 9시까지 참여 가능하신 분들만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 패션 하울 그리고 제가 선물 받은 것까지 좀 재밌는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보시고 좀 뽐뿌 온다 하는 거는 데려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이제 슬슬 또 가을 옷을 또 사고 싶어지네요.
Then I go and cop and then hop in the bed. She love my music, but say it's confusing. I ran it up from the start to the end. You just a fan. Why I'ma tell you the ins and outs? How I run it on bands.